향후라도 누리게 하겠다라는.
어떤 내 실험을 위해서 되게 많이 힘들어하죠.
1학년인데.
동물, 교감, 존재하는가. <laughs> 네, 그래도 좋게. 아직도 계속 물음표가 찍혀가지고. <laughs> 네, 네. 저는 이제 말이랑 생활하고 있어가지고 말이랑 교감이 가능한지, 그래서 그 교감의 형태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조금 더 내부적으로 조금 파보고 싶다는 생각이 이제 오늘 <laughs> 들었어요. 그래서 그 전에는 이제 막 말을 데리고 찾아가서 아이들하고 만나게 하면서 약간 그거를 관찰하고 싶다라고 계획을 잡았었는데, 조금 더 제가 질문을 받았을 때 조금 더 확실하게 답을 할 수 있게끔 약간 내부적으로 좀 정리를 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그런 쪽으로 그런 교감이 실제 하는지 그런 것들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보려고 합니다. 워크샵 저 <laughs> 너무 신나가지고 <laughs> 머리가 아직 좀 아픈데 <laughs> 저는 네, 되게 나와서 좀 그러니까 다른 것들하고 약간 집에서 약간 떨어져 나와서 저한테 조금 집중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고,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조금 더 올해 하반기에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좀 그런 거를 좀 더 해야겠다 약간 생각이 들었어요. 네, 그래서 되게 좋아요.